여러분, 여러분 그리고 오늘 엄마랑 피부과 갔다가 뭘 해줬는데 엄마가 맨날 내가 피부과 가서 뭐 시술 받거나 막 윤곽주사 맞거나 그러면은 무슨 성괴 취급하듯이 너 또 뭐 했니? 뭐 했냐? 또 뭐 했어? 뭐 이러는 거야. 가지고 안 했다고 그냥 뭐 윤곽주사 맞고 막 보톡스 맞고 그런 거밖에 안 했다고 그래서 이랬었는데 자기 하니까 막 바로 이렇게 효과가 나타나니까 거울을 계속 들고 있는 거예요. 계속 이러고 있는 거여서 엄마 뭐 했어? 엄마 성괴지. <laughs> 엄마 성괴다. 어, 엄마 성괴야? 이러면서 계속 이러면서 놀렸어. 그러고 이제 집에 와가지고 이제 꼬마기 목욕을 보냈어. 꼬마기 목욕을 막 보내고 있는데 이제 집에 오다가 비가 왔잖아요, 오늘. 근데 내가 대자로 자빠진 거야. 근데 엄마, <laughs> 엄마가 저 멀리서 이러면서 와가지고 어떻게 했는지 알아? 아우, 씨. <laughs> 이랬다니까. 우리 엄마가 언덕에서 내려오면서 퍽 자빠진 다음에 꼬마기를 이렇게 안고 이렇게 했는데 아이씨. <laughs> 하위 여러분 이거 봐라. 오반모? 오반모? 짜자자자 된장찌개 쩔죠? 조용히 해. 조용히 하라고. 이 성괴야.
<laughs> 가져갔어?
아 진짜 맛있어. 엄마!
어쩌라고. 맛있게 끓여도 여기는 맞아 죽어.
엄마 나 그거 먹태랑 방건조 오징어 있어.
술도 안 먹는데 무슨 술 먹은 목소리가 나와.
빨리 가지고 와. 빨리 짜증나게 하지 마. 가져와.
소주는 어디였어?
소주 아니면 청하다.
청아를 목욕해야지. 욕조에 받아놔, 청아?
아니야. 자, 여러분들 이제 진짜로 십구 금 걸고 한잔 하도록 할게요. 아니 우리 왜 삐졌냐고. 우리 전화해줘야겠다고.
여보세요?
응.
뭐야?
왜?
뭐야? 왜 쌩까?
부재중 전화 와있고 해서 전화했는데 너가 통화 중이었어.
나한테 부재중 같은 거 안, 안 왔는데?
개구라까지 마. 집착 좀 그만해.
방송 끝났어?
안 끝났어. 술 먹방 하고 있어. 혼술 먹방이야.
아니 왜 혼자 술을 먹어 언니?
아니 유튜브 큐 앤 에이 하는데 너무 맨정신에 하기 오글거려서. 응.
아, 유튜브 올릴 게 없었구나.
어?
유튜브에 올릴 게 없어가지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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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있어?
나는 지금 일반인인데? 언니는 일반인급 비제이.
아닌데 존나 맨날 했는데 병.
또쿤 안 만나? 또쿤? 빨리 만나. 유튜브 각 잡아야지.
안 만날 건데 우리 골처녀를 좀 보여달래, 우리야.
골초녀 다 재미없어요, 언니.
재밌다 했어.
응, 아니야.
진짜야?
아무도 재미없어해.
안 해? 안 해? 너랑 안 해?
응, 나도 언니랑 안 해.
진짜야?
<laughs> 여러분, 어제 언니 골프 못해서 울었어요.
야, 진짜 미쳤다. 이거 된장찌개 어떡하지? 어떻게 해서도 누구한테 한 명, 한 명은 진짜 된장을 주고 싶은데? 헉, 뽁뽁아! 너 보내줄까? 너 진짜 보내줄까? 엄마! 응, 안 들려? 응, 안 들려? 엄마! 편집자 된장하고 게장 보내주자. 보내준대, 보내준대. 주소 보내놔줘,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여러분, 키위새가 진짜 있어? 거짓말하는 거죠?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여러분, 키위새가 그거냐고. 키위 뭐, 키위 뭐였지? 키위새 그게 뭐죠? 거짓말하지 마. 그거 뻥이잖아. 그거 내가 그거 해주고 속였는데. 뉴질랜드에 있어? 네. 어, 어, 어. 자고 있었어? 동생 뉴질랜드 살고 있지. 키위새 본 적 있어?
키위새 같은 소리 하고 있어.
키위새 뻥이지.
키위새 있어.
진짜 있어?
진짜 있어.
그럼 진짜 키위새가 똥 싸면 키위야?
그건 거짓말이야.
알았어.
내일 공연 가야 되는데.
아, 너무 보고 싶대서 팬들이.
잠 좀 자요, 다들.
잘 자. 아침 카톡해. 끊어 끊어. 친구가 생각나서 전화하고 싶어. 여보세요?
음, 저, 저.
미안해 미안해. 자자자. 왜 내 주위엔 다 일반인밖에 <laughs> 없는 거야?
자, 다음 끼울 사람.
음, 자기야.
꿈에 너 나와서 전화했어. 방송 중이야.
음, 얼른 자, 방송 끄고.
음. 이 정도면 여러분, 아, 자는 척하고 지들끼리 모여서 놀고 있는 건가? 어, 이게 좀 열받네.
여보세요.
어? 안 잤어?
나 이제 방종했어.
진짜 눈치가 없어, 역시. 자다 깬 거야? 아니면 잤어?
자다 깼어. 뭔데? 뭔데? 아니, 뭔데?
아니, 혼술먹방 하고 있는데 보고 싶어서 다들 전화를 하고 있는데 다 자는 거야.
갑자기.
그래서 아, 열받네. 그래서 너한테 전화를 했는데 네가 존나 활기차게 어? <laughs> 역시 우리 별비.
어? 근데 언니 지금 방송하고 있다고?
어, 나 그리고 청하 두 병째야.
요새 뭐 보약이라도 재먹었어?
아니, 그리고 육십 킬로그램야.
오, 나랑 똑같아. <laughs>
등산 가자.
등산?
어, 이번 주.
언제?
응.
이번 주 끝났는데?
그럼 안 되겠다.
<laughs> 어, 뭐야?
<laughs> 다음 주에.
방송할 거지?
안 해도 돼.
그거는 좀 별론데?
자, 다, 자나 보네. 나도 이제 비제이도 전화 오잖아? 진짜 전화 안 받을 거임. 진짜 서운해. 여보세요?
언니야.
형아, 나 방송 중인데
언니야. 언니야.
너 자꾸 언니야, 야.
어, 채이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나 너무 서운해.
왜 누가 언니 언니 뒤집니까? 왜?
애들이 전화를 안 받아. <laughs>
아, 언니 전화를 안 받아? 그래, 지금 잘 시간에 언니가 전화하는 언니 언니 잘못이지. 왜?
나는 다 받았다고.
그 언니가 <laughs> 빙시지.
뭐라고?
네가 빙시라고.
방금 장난이었는데 방금 얘기하다 보니까 눈물이 났어 또.
사는 게 힘든 언니야.
음.
오케이, 그럼 내가 하면 해가지고 단톡 단톡 할게.
오케이.
아.
무슨 말이지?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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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방, 방송 중이야?
아니, 나 잤어.
나, 내 방송 중, 방송 중이야?
뭐 연기하고 지랄이야, 또.
모기스 물결님 별풍선 서른세 개.
아니, 너무 서럽네?
왜?
아니, 내가 오늘, 나 다시는 비제들 전화 오잖아? 전화 안 받을 예정.
아니, 몇 시까지 술 먹을 거냐고.
지금 청하 세 병 먹었어. 나 그리고 레전드인 게 상쾌한 한 번도 안 먹었어.
와, 우리랑 있을 때는 상쾌한으로 한 이십만 원치 쓰더만 지 혼자 먹을 때는 돈 아까워서 안 먹는 거 봐.
<laughs> 이게 육십 킬로그램의 힘인가 봐.
<laughs> 언니, 무슨 일이야.
<laughs> 조만간 뭉치자고요.
알았어, 언니.
알았다.
음.
음. 나가 뒤지십시오.